자 작년 4월 강윤성 선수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좋은 분위기 만들고 있는 윤블리, 정윤호 선수, 그리고 아네 번째 맥세프시 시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타단체 시합에서는 약간 흐름이 끊겼었는데요. 황효식과의 맞대결 준비되어 있습니다. 광주 MBS 팀 소속의 25세 파이터 정윤호 선수입니다. 자이 선수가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유학생이잖아요. 네, 유학을 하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국내에 들어와서도 많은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그때마다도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바로 MBS 팀의 정삼조 단장이고요. 네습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 계속해서 생활을 하고 있다가 네. 방학되면 내려와서 챔피언 벨트를 하나씩 가져가는 거예요. 방학에 와서 챔피언 벨트를 가지고 다시 미국으로 넘어가고 음. 다음에 또 와서 하나 타단 채권을 또 가져가고 이러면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거든요. 지금은 이제 오기 전에는 미시건 탑팀, 미국의 이제 동부 쪽에 있는 미시건 탑팀에 들어가서 훈련을 또 UFC 선수들과 함께 하면서 이번 대회를 또 준비를 했죠. 좋은 전적 가지고 있는 선수요. 고 파이터로서의 목표가 어 챔피언 벨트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 선수는 억만장자가 목표라고 합니다. 독특하네요. <laughs> 이어서 황유식 선수입니다. yeah <laughs> 이어서 인천청호관 소속 황효식 선수입니다. 아, 네 번째 스 f c 시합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타단체 시합에서 좀 패배하면서 를 약간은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한편으로는 두기가 오른 상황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본에서 아, 매그넘 무에타이 대회에서 잘 하다가 1라운드에 커팅으로 패배를 했고요. 네. 다시 또 일본에 가서 5 0 k g 그램대 패배를 하고. <목소리> 뭐 맥세프 씨에서는 아르투르 선수에게는 무릎으로 KO승을 했죠. 그렇습니다. 자, 맥세프 씨에서 좋은 흐름을 다시 한번 이어갈 수 있을까요? 황효식 선수 30세 파이터고요. 25세 파이터. 광주 청, MBS 짐 소속의 정윤호와의 맞대결입니다. 블루 코너. 신장 169cm, 15전 13승 2패. 4 KO. 광주 MBS 짐 소속. 유무리 차 유호 전적 좋습니다. 15전 13승 2패 사케이용 광주 MBS 짐 정윤호 선수입니다. 레드코너 신장 167cm, 19전 14승 5패 인천 정우관 소속 썬더황 황효호, 휴 인천 정우관의 썬더황 황효식 선수입니다. 19전 14승 5패 역시나 좋은 전적을 가지고 있고요. 주특기는 미들킥을 주특기로 가지고 있면서 공격기는 3분 3라운드 얼버 공격이 주요한 맥스 앱스로 진행입니다. 공격개 주시면 권두한 시파입니다. 권두한 주심이 이 경기를 책임지겠습니다.

영어인 듯 영어가 아닌 듯한 어떤 본두한 주심의 설명이었습니다. 어, 1랜다운드 시작하자마자 빠지면서 로우킥. 이 선수들의 경기가 멈추지 아 멈추잖아요, 펀치. 대진전부터 굉장히 기대를 모으고 정말로 어느 선수가 이제는 탑의 자리에 올라가는가를 제 기대를 많이 했던 경기거든요. 네. 이두 선수가 이제 타 단체에서는 각기 다른 어, 단체에서 활동을 하면서 오늘 이제 만나게 된 겁니다. 초반부터 불꽃입니다. 들어올 <laughs> 때 이렇게 한번더자 원투 치고 들어왔고요. 때리죠 정윤호. 킥했치 방효식 블로킹 허용하면서 접근합니다. 오른손 스트라이트. 아, 좀 많이 좋아졌어요. 정윤호 선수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수련을 해서 지금의 자리에 올라온 거거든요. 비니 케이 어, 타이밍을 한번 견제해 봤습니다. 굉장히 빠르고 정확한 기술들을 많이 구사하고 있으면서 또황용식 선수는 저 선수의 아, 네. 집중력과 저돌성, 그 다음에 끈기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하이케칠때 뒤쪽으로 빠졌고요. 아, 네. 오른손 들어갔어요. 오른손이 들어갔어요. 블럭 K 티 교환 이번엔 닿지 않았습니다 자이 대회에서 우승자가 아 이제는 55kg의 이제 윤덕재 선수하고 네. 이제 챔피언 벨트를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됐는데요 넘버원 컨텐더를 가리는 자리 챔피언에 다가설려면 이 경기에서 반드시 우승을 해야 아, 아, 지금 하이킥이 네. 들어갔어요. 왼발 걸렸어요. 이번엔 겨드랑이 아래쪽이었고요. 아, 지금 정윤호 선수가 이제 미시건 탑팀을 들어갈 때 UFC 코디 스테이먼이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네. 랭킹 7위인 선수인데 그 선수를 하이킥으로 실시를 시켰어요. 처음에 가서 아, 여기서 운동할래. 아, 네. 아 지금도 하이킥. 와 하이킥이 저렇게 빠르고 타이밍! 타이밍이 좋을까요? 1라운드 정말 치열했습니다. 아 황영식 선수 흥분했어요. 자두 선수 모두 뭐 탐색전 없었고요. 신경전 없었고요. 1라운드부터 갔습니다. 아이 하이킥 연달아서 한번 보여줘봤던 정균호 선수고 자 여기서 더 타이밍에서 네. 킥이 올라간다는 게 아래쪽에서 가라앉기까지 로킹 로킥 타이밍에또 카운터 좋았고요. 네. 황영수 선수 데미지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서 밀어내죠. 아저 네. 가드가 없었다면 큰일 날 뻔했죠. 정타로 마냥 맞았더라면 그죠 대로 경기가 끝날 수도 있었던 한 방을 보여줬습니다. 라운드 2라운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아 황효식 지금. 오른손 들어갔고요 자 빵클즈에서 떨쳐냅니다 들어갔어요 데미지가 있나요 정윤호 접근한 황효식 아, 미들킥까지 미누킥. 미누킥. 자 승기를 잡았나요 아, 지금 데시지가 있기 때문에 몸을 추려들고서 가져하는 모습이 보였죠 정윤호 선수 네자 황효식 선수 오른손. 기회 잡았어요 기디네 기회 한번더 오른손 들어갑니다 두번세 번째 한번더 오른손 왼손 다운이죠. 네 다운 정유호에게 다운을 하는 황효식입니다. 와 순간이었어요. 그 훅이 들어가면서부터 바디까지 그 순간 동안 찰나에 정말 많은 공격들을 퍼부었어요자이 기회 에 놓치면 안 되겠죠. 자 황효식이 승기를 잡을 수 있을지. 아, 저런 선수는 좀 아웃 사이드로 좀 돌을 필요가 있어요. 네 리킹한테서 오른손까지. 자 뱅크선은 아무래도 무릎을 네. 두 번을 쳐야 되는데 그렇죠. 세 번이 들어갔어요. 지금 확실하게 경고를 주고 있죠. 만 클리치 상황에서의 이킥은 두 번으로 제한이 됩니다. 네킥, 네킥, 아 쓰러지는데요. 지금은 넘긴 거죠. 네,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서 자 로프를 등지는 모습. 이게 왼손 한번 걸쳐고요둘기까지 아, 네, 지금 몰아붙이고 있어요. 데미지가 쌓입니다. 니킥! 황효식의 공격이 멈추지 않고 있고요. 아, 지금 최고라고 일컬어지는 정윤호 선수를 저렇게 아, 네, 니킥. 스프링 로우는 맞지 않았습니다. 스프링 킥까지 쓰러지면서 공격을 날려봅니다. 아, 정윤호 선수 출혈 있고요. 번너에 몰아붙이죠. 네킹 연타 떨어지면서 펀치까지. <laughs> 지금 으우. 앞으로 몸을 숙이는 모습. <laughs> 다운이 인정됐습니다. <오. 웃음> 스테인링 다운이네요. 네. 아, 아, 2라운드에만 지금 두 번째 <laughs> 다운이에요. 한번더 <laughs> 다운을 당하게 되면 경기가 여기서 끝나게 되는 거죠. TKO도 역시 경기를 해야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좀 데미지가 있나요? 많이 쓰러지는 모습이에요 정민호 원투치고 아, 들어갑니다. 지금 미들킥, 미들킥. 이제 전투. 니킥. 아, 쓰러져요. 아, 쓰러집니다. 아, 황유식. 아, TKO 승리 가져갑니다. 네, 대단하네요, 황유식 아, 선수. 전광석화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아, 네. 정윤호 선수도 굉장히 잘해줬는데 황유식 네. 선수, 와 지금 타이밍 한번 잡더니 그 짧은 시간 안에서. 카운터 얼굴 앞면과 바디 와, 이렇게 빠르게 경기를 진행을 하면서 승리까지 가져가는 모습. 이 아, 라운드 한번 승기를 잡고 놓치지 않았던 모습의 황효식입니다. 자, 저런 저돌적인 모습 어마어마하죠. 네. 황효식의 강점이 무엇인지 오늘 확실히 알수 있었던 경기고요. 타단체 시합 패배를 통해서 약간의 흐름이 끊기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맥스 f c 에서 승리를 챙기는 황유식입니다. 벤토급 선수들이 이제 경좀 경기를 해야겠는데요. 맥세제1 2인 서울 컨텐트리그 6그 여섯 번째 경기 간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 신자는 1라운드 2분 21초 왼발 무릎 차기에 의한 인천 정무관 황유식 선수. k 스입니다 위너. 엔천 정우관 황효식의 승리입니다. 2 라운드 KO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2 라운드에만 세 번의 KO를 뺏는 모습, 굉장히 승기를 잡고 놓치지 않는 모습, 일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황효식 선수에게 자또 실패와 함께 부상이 주어지겠고요. 이 명경기를 만든 두 선수입니다 정민호 선수, 황효식 선수. 아 정말 네. 경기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끈한 경기를 보여주면서 승리까지 챙겼습니다. 게다가 이제 서로 상대가 정말 만만치 않은 맞대결 내역서해 우승리가 나오는군요. 자 이제 컨텐더 리그 메인 이벤트 경기 한 경기만이 남아 있습니다. 김창민 선수와 코리안 비스트 김준화의 맞대결 저희는 잠시 후에 메인 이벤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